BS금융의 경남은행 인수가 다음 달 마무리됩니다. 지난해 유월 정부가 우리금융 민영화 방안을 발표한 지 일 년 삼 개월 만에 경남은행 분리매각 작업이 끝나게 됩니다. 김상헌 기자가 보도합니다.
금융위원회는 다음 달 일 일 정례회의를 열어서 비에스금융의 경남은행 자회사 편입을 승인할지 결정합니다. 인수 자격 검토와 자금 상황 점검이 끝나서 이변이 없는 한 승인은 확정적입니다. 비에스금융은 이미 오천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와 부산은행에서 받은 배당 사천억 원 등으로 잔금 일조 팔백억 원을 마련해 놓았습니다. 다음 달 십 일까지 예금보험공사에 납부하면 경남은행은 비에스금융의 자회사로 공식 편입되고 정부의 분리매각 작업도 일단락됩니다. 경남은행을 품에 안은 비에스금융은 총 자산 규모가 팔십 조를 넘어서 국내 은행업계 서열 칠 위의 중형 금융그룹으로 부상하게 됩니다. 하지만 인수전 과정에 불거진 지역사회와의 반목과 갈등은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. 인수전의 경쟁 상대이기도 했던 지역 상공계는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 이후 보인 비에스금융과 경남은행 노사의 행보에 큰 실망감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. 경상남도는 도금고 계약을 해지했습니다. 조직 내부적으로는 김해와 부산 등지의 중복점포 오십여 곳을 어찌 운영할지에도 구성원들의 이목이 집중됩니다. 고용 안정과도 직결될 문제이기 때문입니다. 성세환 비에스금융지주 회장은 경남은행 인수가 최종적으로 마무리되는 다음 달 십 일 이후 경남을 방문해서 향후 조직 운영과 방향에 대해 밝힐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MBC 뉴스 김상원입니다.